자, 여러분, 지금 이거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오!
음.
가득 찼습니다, 여러분.
좀 옆으로 가서 하세요. 찍어드릴게요.
자, 일단 지금 이십 명 들어왔습니다. 고! 롯데입니다. 잠실 롯데. 일단 메가애플. 일단 씨피가 별로 없죠. 그냥 한 명 죽을. 네, 지금 이제 큐네무가 이제 나가십니다. 큐네무가 약간 좀 약하긴 약해요. 아버지 한방 컷. 자, 그 다음. 오, 약간 좀 빠르게 달려. 다 죽네. 일단 춤추세. 춤춰요, 춤춰요, 다 춤춰요. 춤춰요, 춤춰요. 다 춤춰요.
죽었어요?
네.
응원, 응원해야 돼요?
잡았어요. 아니요, 이거 응원하는 거 없습니다.
아, 잡았다고요? 벌써 잡았다고?
네.
빽했어?
어, 꽤 진짜인데?
헐.
짜잔. 이제 옮깁시다.
오, 오케이.
흔한데 엄청 많이 추가해야지.
아, 그렇게 추가하는 거구나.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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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오케이, 자, 이제 인사해주세요.
아니야.
저희는 또 파워스팟을 찾아갑니다.
파워 스포.
파워스팟을 찾아갑니다. 안녕.
안녕. 아, 나는 여기 왜 없냐? 될 수가 있나? 오. 뭐죠? 이거 깰라 말락 하거든요. 저희가 인생 첫 고다이맥스입니다. 저희가 못 깨면 진짜 어, 응원하자. 응원하면 뭐 되죠.
조금만 힘내면 되겠다. 그지? 오.
조금만 더 힘내세요.
조금만, 조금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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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살기, 필살기. 헉, 깼어? 오, 축하합니다.
첫 고다이맥스
어, 형아들 이제 미션을 완수하고 간다. 그지?
노로치.
형아들 미션 완수하고 이제 딴 데, 다른 스팟으로 가는데? 뭐 나왔어요? 뭐 잡았어요?
아, 첫 번째는 어, 잠, 잠만보 잡는 거지.
잠만보 잡는 거야?
이거 쓰면 이거 더 잘.
아, 과일 줘야지.
아,
잡았어? 잡혀라! 힘내봐.
나이스. 나이스.
응? 야채 많이 줘봐. 과일 많이 주세요. 비싼 과일.
잡았어, 잡았어.
어디 봐봐요, 봐봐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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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드디어.
드디어 잡았다.
드디어 잡았습니다.
드디어 잡았습니다.
거다, 거다이 잠만보?
어, 거다이맥스 잠만보.
오.
오, 첫 거다이맥스.
오. 예.
예. 예.
이제 다른 스팟으로 가요.
오!
오? 와이와이.
오!
오, 오, 오케이, 안녕.